먼저 현관입니다. 우측에는 전신거울이, 좌측에는 넉넉한 신발장이 있습니다. 현관을 지나 왼쪽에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 넓은 창으로 개방감이 좋고 단지뷰도 시원하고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도 편리합니다. 작은 방 사이 복도에는 공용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이 아파트는 4베이 구조로 작은 방 두 개가 나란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남향 구조 덕분에 자연광이 풍부하게 들어옵니다. 거실로 들어서면 탁 트인 공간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주방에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자리가 나란히 마련되어 있고 큰 주방창 덕분에 통풍이 아주 잘 됩니다. 주방 뒤쪽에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가 나란히 들어가는 넉넉한 공간이며 좌측에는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팬트리 공간이 제공됩니다. 주방용품과 생활용품을 체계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 정리와 수납의 효율이 뛰어납니다. 그 옆에는 전면 발코니를 바라보는 또 하나의 작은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거실로 이동하면 남향 구조 덕분에 따뜻한 햇살이 실내 깊숙이 들어오고 창밖 풍경을 통해 사계절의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 공간입니다. 넓은 창으로 단지 조경이 한눈에 들어오며 채광도 매우 좋습니다. 안쪽에는 대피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수납 혹은 보관 공간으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또한 두 칸으로 구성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옷과 침구 수납에 매우 효율적입니다. 드레스룸은 넉넉한 넓이가 확보되어 있어 계절 의류, 가방, 소품까지 모두 체계적으로 보관하기 좋습니다. 다음 파우더룸은 특히 여성분들에게 선호도가 높은 공간입니다. 안방 욕실에는 넉넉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욕조가 있고 넓은 창 덕분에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